안녕하세요. 아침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라는 믿음을 주는 남자 아열남 장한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스토리를 이어가는 네 번째 이야기, 내가 성공해야 도와줄 수 있다라는 카테고리, 꿈이 있는 사람은 세상을 탓하지 않는다라는 저희 책으로 눈가에 촉촉이 적시며 지난날을 그려보는 아침을 열겠습니다. 자네, 내가 20대 초반 무렵에 부모님 몰래 집을 등지고 야반도주했다는 이야기 해준 적이 있던가? 저번에 배웠을 때 잠깐 언급하시긴 했는데 자세히는 못 들었어요. 왜 야반도주까지 하셨던 거예요? 이야기를 하자면 좀 길어. 여기 몇 시까지 예약했지? 1시간 30분 해놨는데 시간이 다 되어가네요. 제가 1시간 정도 더 추가할게요. 그렇게 우리 대화는 또다시 이어지려 하고 있었다. 스터디룸 안에 있는 작은 창문 너머로 해가 점점 넘어가는 것이 보였다. 같은 동네에 살던 친구네가 빚을 많이 져서 야밤에 도망을 가는데 그날 가족들 몰래 1톤짜리 화물차 뒤 짐칸에 타고 같이 도망을 갔어. 아버지 사업이 망하고 나서 우리 가족은 하루하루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살고 있었거든. 어린 나이부터 내가 돈을 벌어다가 집에 갖다 주면 어머니가 약간의 용돈을 주셨는데 마치 콩쥐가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우리 형편은 조금 더 나아지지 않는 거야. 왜 그런 걸까? 혼자 고민을 많이 했지. 이렇게 살다가는 나도 우리 가족도 답이 없겠더라고. 일단 나부터 살고 그 다음에 가족을 도와야겠다는 생각을 한 것 같아. 그래서 가족들이 다 자는 새벽에 입고 있는 옷, 신고 있던 양말과 신발만 신은 채 그대로 집을 나왔어. 그래서 어디로 가셨는데요? 친구네 가족은 이태원 해방촌에 조그마한 맞춤센터를 열었다. 당시에는 그처럼 기성복이 거의 없고 옷을 맞춰서 입는 시대였다. 나는 그 친구네 가게에서 일을 도우며 몇 달간 지냈다. 옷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지만 어떻게 해서든 도움이 되고 싶어서 아침 일찍 가게 문을 열고 청소를 하고 손님이 오면 응대를 했다. 주변에 나보다 먼저 문을 여는 집이 있으면 다음날 나는 더 일찍 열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새벽 5시에 가게 문을 연 적도 있었다. 아버지 사업이 망하고 국민학교 3학년 때부터 학교를 2년 반 동안 쉬다가 다시 학교에 가게 했을 때에도 나는 항상 1등으로 학교에 갔다. 직장 생활을 할 때도 무조건 제일 먼저 회사에 도착해야 마음이 편한 사람이었다. 나의 새벽 기상과 부지런함은 이미 어릴 때부터 습관이 되어 있었다. 친구네 가게에서 생활한 지 6개월 정도가 되었을 때 어떻게 알았는지 동생이 찾아왔다. 나는 6개월 동안 이를 악물고 돈을 모았다. 그런데 동생이 찾아와 형 집이 너무 어려워. 좀 도와줘 라는 말에 마음이 무너져 그동안 모은 돈을 모두 내주었다.
그런데 또 얼마 후 동생이 다시 찾아왔다. 그때도 모아둔 돈을 모두 주었다. 그런데 두 번째로 돈을 주며 동생을 보내고 나서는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럴 거였으면 내가 왜 도망쳐 나왔지? 세 번째로 동생이 찾아왔을 때 나는 동생에게 이렇게 말했다. 형은 죽었다고 생각해. 너한테 이제 형은 없어. 그날 동생은 나에게 돈을 받지 못해 차비가 없어서 집까지 걸어가며 나를 무척이나 원망했다고 한다. 나는 친구네 집 맞춤센터에서 1년 남짓 지내면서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사고 싶은 거 안 사며 착실히 돈을 모았다. 어깨너머로 일도 조금씩 배우면서 궁금한 것들이 많아졌다. 나는 종로 헌책방을 뒤져서 의상 패턴 뜨는 법과 관련한 책을 한 권 샀다. 그 책을 선생 삼아 독학으로 의상에 대해 공부해 나갔다. 1년 만에 친구네 가게를 나와 흑석동 중앙대학교 근처 의상실에 취업을 했다. 그 의상실은 대학생을 상대로 하는 곳이었다. 맞춤옷이라고는 하지만 당시에는 맞춤옷도 그리 비싸지 않던 시절이었다. 나는 모르는 게 생기거나 공부해야 할 것이 있으면 그때부터 책을 사서 읽기 시작했다. 그리고 내가 본격적으로 책을 좋아하게 된 계기도 있었다. 1층이 내가 말하는 직장이었고 2층이 병원이었는데 위아래 이웃으로 친하게 지내던 간호사 누나가 책을 참 좋아했다. 그 누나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도 책을 가까이 하게 되었다. 운이 있는 사람은 세상을 탓하지 않는다 중에서. 시간이 흐르고 보니 동생에게 모질고 독했던 저 자신이 미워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동생이 지금도 그때 이야기를 할 때 한쪽으로 숨고 싶은 심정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독하고 매몰차게 하였기에 지금의 제가 있었다고 달래봅니다. 여러분이라면 저와 같은 극한 처지에 되었을 때 어떻게 하였을까요? 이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은 시간에 생각마저도 힘을 빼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각으로 한 발 한 발 발걸음을 앞을 향해 내딛겠습니다. 여러분도 책을 읽어보시면 삶의 지혜를 풀어가는 경험을 얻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희 책이 여러분의 응원과 성원에 지금 온라인과 서점 등에서 절찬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열남 시청자 여러분, 저희 소중한 꿈이 담긴 운이 있는 사람은 세상을 탓하지 않는다라는 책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소중한 꿈이 이루어지는 계기가 되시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